안녕하세요. 강남구청장 정순균입니다. 오늘 정책브리핑 주제는 미래 먹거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먹거리라고 해서 미래 음식 산업과 관련된 주제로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미래 먹거리란 바로 국가의 미래를 책임지고 이끌어 나갈 산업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바이오와 로봇 산업 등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로봇 산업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적 기술들이 집약돼 세계적으로 개발 경쟁이 치열합니다. 우리 강남구는 정보통신기술 중심 도시답게 로봇 산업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자세한 도움 말씀 주실 공승호 뉴 디자인 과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뉴디자인과장 공승호입니다.
공 과장님은 오늘 세 번째로 나오신 거죠?
네, 지난 12회와 14회에 인사를 드렸습니다.
네, 앞서 그 뉴 디자인 과장님과 함께한 강남의 미래 패러다임 시리즈에서는 영동대로 복합 개발과 현대차 GBC 그리고 수서 역세권 개발에 대한 내용을 다뤘는데요. 조회수가 무려 13,000건에 이뤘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또 로봇이라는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최근 TV 광고에서 인공지능 로봇이 서빙하는 장면을 보셨을 것 같은데요. 로봇과 함께하는 미래는 생각보다 우리 곁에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 우리 강남구 개포 강남힐링센터에서는 바리스타 로봇이 향긋한 커피를 만들고 봉은사 사거리에서는 자율주행 이동 로봇이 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강남구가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과장님께서 개괄적으로 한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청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미래 먹거리인 로봇 산업은 지금 준비해야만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수서 역세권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수서 지역을 중심으로 육성하는 것이 지역 경제 발전과 로봇 산업의 확장성 측면에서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하여 수서 로봇 거점지구 조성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수서역 일대는 로봇밸리로 성장할 수 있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 SRT 고속철과 GTX, 지하철 등 6개 철도 노선이 지나가는 동남권의 교통 중심지인데다가 인근의 로봇 고등학교와 수도공고가 있어서 우수한 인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테헤란로와 같은 투자처도 가까이 위치해서 국내 로봇 산업의 중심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난 3월에 수서 로봇 거점지구 조성을 위한 용역도 진행했었죠?
네, 지난 2021년 3월에 로봇 거점지구 조성 실행계획 수립 용역을 완료했습니다. 로봇 산업의 글로벌 트렌드와 지역 특성에 대한 현황조사 분석을 바탕으로 수서 지역에 맞는 실행계획을 수립하였고, 수서동 730번지의 용도를 연구시설로 변경하여 각종 연구사업 유치 및 연구시설 건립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용역에 따르면 로봇 거점지구 조성에 따른 기대 효과는 생산 유발 효과 9,353억 원, 부가가치 3,258억 원, 취업 유발 효과 4,204명 등 지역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로봇 거점지구의 공간은 수서 세곡을 중심으로 개포동까지 아우르고 있습니다. 수서동 730번지에는 국가 공모사업을 유치하는 등 연구기관 및 연구시설을 집적화하고, 수서 역세권 개발 부지에는 로봇 기업 유치, 로봇공원 조성 및 로봇 도서관을 건립할 계획이며, 개포동역에 위치한 개포 디지털 혁신파크에서는 인력 양성 사업을, 자곡동 ICT 로봇 리빙랩에서는 창업 incubating과 청소년 로봇 AI 교육을 추진하고 있으며, 수서 차량 기지는 타 지역으로 이전을 대비하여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 존으로 미래 교통수단을 담았습니다.
네, 최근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제목처럼 한글 자모를 차용한 도용을 활용해서 강남구 로봇 산업을 재미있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는 동그라미, 요람이 되다입니다. 시대에 따라 생산의 필수 요소는 달라져 왔지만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기술력과 미래 인재 양성이 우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출산 고령 사회에서는 로봇이 노동 인력을 대체하거나 삶의 질을 향상시킨 데 많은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결국 우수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우리 구에서는 어떤 교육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까?
네, 2019년 자곡동에 건립한 강남 ICT 로봇 리빙랩에서 2021년 3월부터 2024년 12월까지 학생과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연간 200명의 교육생을 배출할 예정인데 초, 중 학생은 로봇 AI 실습, 고등학생 취업준비생은 실무 프로젝트를 교육할 계획입니다. 또한 매년 로봇 관련 취업준비생 30명을 대상으로 로봇 인공지능 이론교육, 산학연계 프로젝트 및 시설 장비 기반 교육이 이루어지고 개포 디지털 혁신파크 내 디지털 시민랩에서는 로봇 아카데미 과정으로 연간 350명에서 400명을 교육할 계획입니다. 로봇 전문기관, 기업 등과 협업체계를 구축하여 재직자 현장 교육, 취업 역량 강화 교육 등을 통해 현장 맞춤형 전문 인재를 길러낼 계획입니다. 인력 양성 사업은 2026년까지 10개 프로그램 8,600명 규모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구직자뿐만 아니라 초중고 학생들을 위한 교육도 진행된다고 하니 강남구는 명실상부한 로봇 산업의 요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수서동 730번지는 대한민국 로봇 개발의 중심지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로봇 R&D와 실증 테스트, 그리고 국제인증 국산화 등의 내용을 담은 산업통상자원부 공모사업 3개가 이곳에 유치됐는데요. 지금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산자부 공모사업 3개를 유치하여 중앙투자심사 등 행정 절차를 마치고 로봇플러스 사업의 경우 사업 공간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로봇플러스 경쟁력 지원 사업은 전체 사업비가 367억 원이며 제조 공정의 단순 작업을 국산 로봇으로 대체하는 사업으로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서울시, 강남구 등이 참여하고 있으며 구에서는 2층 2개동 연면적 1451평방미터의 사업공간 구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이스터 로봇의 기반 구축 사업은 사업비가 414억 원이며 숙련공의 현장 노하우를 디지털화, 자동화하는 사업으로 현재 공유재산 관리계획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협동로봇 안전인증 및 위험성 실증 사업은 사업비가 188억 원이며 국내에 로봇의 국제인증을 할 수 있는 기관이 없어 외국 기업을 통해서만 인증을 받을 수 있는 문제를 개선하고자 국제인증에 국산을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2022년 공간 구축이 완료되면 본격적인 연구에 들어갈 예정이며 국내 로봇 산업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아무쪼록 정부 지원 기간인 5년간 연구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철저히 뒷받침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두 번째 키워드인 세모, 집적화하다입니다.
집적화는 기능을 직결시킬 목적으로 설계부터 제조, 운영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하나로 결합하는 것을 뜻합니다. 집적화를 하면은 다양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데요. 수서동 730번지 또한 전국에 산재되어 있는 로봇 관련 연구기관, 산업협회 등을 한데 모아 기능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강남구는 이를 통해서 수서역 일대를 로봇 산업의 허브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2026년 완공될 수서 역세권 개발 부지에는 미래형 로봇 실증타운도 조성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과장님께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업무 유통 부지에는 로봇 앵커 기업을 유치하여 더 많은 중소기업의 입점을 유도할 계획인데 국내 로봇 관련 대기업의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 부지 내 면적 87,570평방미터의 로봇 테마공원을 조성할 계획으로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 로봇 테스트필드, 로봇 레이싱 대회 노선을 설계에 반영하였고 로봇 서비스 실증을 위한 구체적인 기반시설 및 계획들을 협의하고 있으며 공원 조성비 122억 원을 투입하여 2023년 하반기 준공할 예정입니다.
네, 말 그대로 미래형 공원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연구와 실증 그리고 기업 육성과 인재 개발이 모두 수서 지역을 중심으로 어우러져서 거대한 경제적 파급 효과와 지속 가능한 성장이 기대됩니다. 이 밖에 세계 최초로 로봇 부품을 한눈에 보면서 조립할 수 있는 로봇 도서관도 계획하고 있으시죠?
네, 맞습니다. 로봇 테마 공원 내에 지상 4층 연면적 2880평방미터로 LH에서 건립 후 우리 구에 기부 체납할 예정입니다. 공간 배치를 말씀드리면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처럼 1에서 3층 로봇 라이브러리, 1층 로봇 카페, 2에서 3층 문헌 자료실과 로봇 공작실, 4층 로봇 부품 도서관과 연구실 등으로 구성하고 있으며 2024년 완공되면 세계 최초로 로봇 부품을 한눈에 보면서 조립 체험이 가능하고 도서 추천 및 자동 반납, 안내, 카페 서빙 등 로봇 기반 도서 이용에 최적화되는 도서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마지막 키워드를 보시겠습니다. 바로 네모, 메카가 되다입니다. 지난 9월 서울시는 서울비전 2030을 발표하면서 4대 신성장 혁신축에 삼성 마이스 산업과 수서 로봇 산업을 반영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수서 세곡 일대에 서울 로봇 테크센터 건립도 계획하고 있는데 과장님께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지난 9월 서울시는 2030년까지 향후 10년 서울시정의 마스터플랜 서울 비전 2030을 발표했으며 로봇 산업 주체들이 모이고 창업 incubating을 집적할 서울 로봇 테크센터를 건립하기 위해 수서 세곡 일대에 조성 부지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부지 규모에 따라 건립 규모는 변경될 수 있겠지만 지상 8층, 지상 3층, 지하 3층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미래융합 핵심 사업으로 강남의 로봇 사업이 반영됐다는 사실은 수서 로봇 거점 지구의 위상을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구민들이 실생활에서 조금 더 가깝게 느낄 로봇 사업도 준비 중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에서 삼성동 GBC 건설 현장에 자율주행 기반의 사족보행 스팟을 시범 투입할 계획인데 건설 현장의 위험을 줄이면서 공사 품질은 좋아지며 연관 산업으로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또한 택배가 늘어나면서 도심 지하 물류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2월 16일 강남구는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의 도심 공동물류 택배터미널 구축, 지하 공간을 활용한 도심 물류 기술 개발에 참여하겠다는 의향서를 제출했으며 수서 지역에서 실증이나 연구과제가 진행되도록 협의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2020년 6월 국토교통부는 2025년 상용화 서비스 개시를 주 내용으로 하는 한국형 도심항공교통 KUAM 로드맵을 확정 발표한 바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수서는 입지적 장점이 많은 곳입니다. UAM이 인천공항에서 한강 탄천을 거쳐 수서로 연결된다면 고속철, GTX 등과 환승을 통해 새로운 교통문화를 만들 것입니다. 수서 차량기지를 비롯해 수서 지역에 환승 거점이 마련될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연대 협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네, 서울 로봇 테크센터와 UAM까지 들어선다면 수서 지역은 로봇 산업의 메카가 될 것입니다. 유엔 경제협회에 따르면 로봇 산업은 신성장 동력의 핵심 산업이며 20년 내에 모든 산업이 로봇화 된다고 합니다. 강남의 로봇 산업은 지방자치단체를 뛰어넘어서 국가의 경쟁력을 좌우할 사업입니다. 민선 7기 강남구는 수서 로봇 거점지구를 미국 매사추세츠 클러스터, 덴마크 오덴세 클러스터와 견줄만한 세계 3대 로봇 클러스터로 육성해 나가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함께 동시 진행되고 있는 영동대로 일대의 마이스 산업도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지성무식의 자세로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공승호 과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언론 속 강남 소식을 간추린 순균 씨의 네 줄 요약입니다. 강남구가 단계적 일상회복을 위한 재택치료 전담팀을 운영합니다. 전담 인력 23명과 협력병원 2개소를 지정해서 24시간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고 구민의 건강 안전을 책임질 예정입니다. 강남구가 26일까지 총 상금 1,000만 원의 아카이브 강남 옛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2000년 이전 강남 사진을 1인당 최대 5점까지 응모할 수 있는데 구청 홈페이지나 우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2021 강남구 일자리 창출 우수기업 인증제 참여기업을 26일까지 모집합니다. 선정된 20개사는 세무조사 2년 유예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받게 되며 자세한 내용은 일자리 정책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낙엽을 밟으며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양재천 낙엽의 거리를 오는 28일까지 운영합니다. 포토존과 시를 읽을 수 있는 사색 쉼터도 마련했는데 소중한 분들과의 추억을 쌓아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